안녕하세요. 바른태국어입니다. 오늘은 지난 모음 시간에 배웠던 내용 중에서 아이마이 말라이와 아이마이 말라이와 아이마이 무언 똑같은 아이 발음임에도 불구하고 쓰이는 단어의 차이 때문에 어떤 것을 써야 될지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 그래서 아이마이 무언을 대표적인 단어 20개를 외워놓으면 나머지는 다 아이마이 말라이 쪽에 포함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아이마이 말라이, 아이마이 무언에 해당하는 모든 단어를 여기에 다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빈출수가 높은 단어를 각 그룹별로 정리를 해서 이 부분만 외워주시면 나머지는 무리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거기에 뿐만 아니라 이쪽에 잘 쓰지 않는 단어를 제가 임의로 빼놨습니다. 여기에 다 빼놓고, 이 부분은 아니죠. 네, 여기 11개의 단어에 요거 12개, 13개, 그리고 요거와 유사한 요 단어 해서 14개 정도만 단어를 외워주시면 아이마이 무언에 대한 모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우선은 제가 한번 읽어서 같이 따라 읽고 따라가는 방법으로 해서 일단은 단어의 음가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 차이, 나이, 크라이, 사이, 사이, 하이, 짜이, 바이, 따이, <clears throat> 마이, 야이. 예, 읽어보셨죠? 차이, 우리나라 말로 yes라는 뜻이고요. 차이는 use, 사용하다의 의미입니다. 나이는 in, 어디 어디 안쪽에, 사이는 투명한, transparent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은데, 제가 편의상 한글로 써놓겠습니다. 그리고 사이 하면은 옷을 입다, 하이 주다, 짜이 마음, 바이 새는 단위가 되겠고요. 따이 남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 새것, new라는 개념이고요. 야이 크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나와 있는 크라이 하면은 누구, ไกล 하면은 가깝다. 이 부분이 많이 헷갈리시는데 ไกล 하면 가깝다, ไกล 하면 멀다. 요 정도만 정리를 하시면은 아마 아이마이 무안에 대한 모든 단어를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거 외에 있는 오는 아이 발음의 단어는 다 아이마이 말라이 쪽에 포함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하기가 아주 편할 것이고, 태국어 관련 신문기사나 교과서 같은 것을 펴보고 한번 읽어보시면 대부분 90% 이상은 여기 안에 포함되는 범주에서 다 해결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마이 무안과 아이마이 말라이에 대한 모든 단어 정리를 해봤고요. 오늘 이 부분만 확실하게 소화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아마 새로운 태국어 실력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